먼저 하나님의 말씀으로 소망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시편 145편 18절로 19절의 말씀을 저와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짝수절 읽고 여러분들께서 홀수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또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예, 더운 여름 어떻게 보내고 계십니까? 제 복장이 좀 간소해졌죠? 제가 지난주에 이렇게 방송으로 설교를 듣는데 설교를 들은 후에 끝난 다음에 전화가 왔습니다. 어떤 분이 전화를 주셨는데 저는 누군지 알지 못하지만은 저희 대학교의 방송에 이렇게 함께 방송을 통해서 예배에 참여하시는 분 같았습니다. 그분께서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진행되는 줄 아시고 방송을 보시면서 저에게 전화를 주신 내용이 무엇인가 하면, 저기 전도사님이 설교하시는데 그거 가서 땀 좀 닦아드리라고. <laughs> 제 연락처가 아마 재림마을에 공개되어 있어서 저에게 이렇게 설교하시는 분의 땀을 닦아드리라는 요청을 할 정도로 날씨가 덥고 보는 분들이 이렇게 더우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복장을 좀 시원하게 하고 그렇게 해서 한다면 방송에 참여하는 분들도 조금 답답하지 않고 함께 예배에 참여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되어서 제가 복장을 간소하게 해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상 9장 1절로 4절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무엘상 9장 1절로 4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베냐민 지파의 기스라 이름하는 유력한 사람이 있으니 그는 아비엘의 아들이요 스몰의 손자요 베고랏의 증손이요 아비야의 현손이라. 베냐민 사람이더라. 기스가 아들이 있으니 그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이는 더하더라. 사울의 아비 기스가 암나귀들을 잃고 그 아들 사울에게 이르되 너는 한 서한을 데리고 일어나 가서 암나귀들을 찾으라 하매 그가 에브라임 산지와 살리사 땅으로 두루 다니되 찾지 못하고 사알림 땅으로 두루 다니되 없고 베냐민 땅으로 두루 다니되 찾지 못하니라.
저는 오늘 사무엘상 9장 1절부터 10장 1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하여 포기의 문턱에서 무릎을 꿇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말씀의 주인공인 사울이 어떤 사람인지 본문이 소개하는 몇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절의 말씀입니다. 베냐민 지파의 기스라 이름하는 유력한 사람이 있으니. 1절의 말씀은 사울의 집안 배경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울의 아버지 기스는 베냐민 지파의 유지였죠. 여기 1절의 유력한이라는 말은 지위가 높은 사람, 신분이 높은 사람, 입지가 있는 사람, 영향력이 크고 세력 있는 사람을 가리킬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세력이 있다는 말은 다른 사람을 누르고 마음대로 행동하게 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음을 뜻하기도 합니다. 이 유력한이란 단어만 보아도 사울의 집안 배경이 얼마나 좋은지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집안 배경이 좋은데 이어지는 2절의 말씀은 사울 자신도 훌륭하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기스가 아들이 있으니 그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는 더하더라. 여러분, 사울의 외모가 어떠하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 자손 중에 가장 준수하다고 말합니다. 지금 우리나라로 말할 것 같으면 미스터 코리아 혹은 미스 코리아가 되겠죠. 보기만 해도 멋지고 훌륭한 청년입니다. 잘생긴 젊은이죠. 가장 핸섬한 청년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키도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가장 크죠. 그런데 여러분, 이 준수한이라는 말이 외모만을 가리키는 말은 아닙니다. 뛰어난 능력, 탁월하고 힘있고 용기와 역량을 가지고 있음을 나타내는 말이기도 합니다. 사무엘상에 나타난 사울의 모습을 살펴보면 그가 능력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용감하게 승리했었고요. 사울을 가리켜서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히요 할 정도로 사울은 능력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뛰어난 능력, 탁월하고 힘있고 용기와 역량을 가지고 있는 이런 사울, 이런 집안 배경이 좋고 자신의 능력이 뛰어난 이러한 사울에게도 문제는 발생합니다. 3절의 말씀이죠. 사울의 아비 기스가 암나귀들을 잃고 그 아들 사울에게 이르되 너는 한 사환을 데리고 일어나 가서 암나귀들을 찾으라 하매. 여러분, 사울에게 어떤 문제가 생겼습니까?
집안에 문제가 생긴 것이죠. 아버지의 암나귀들이 없어진 것입니다. 집안에 문제가 생겼고 아버지는 그 문제를 아들이 해결하도록 임무를 부여하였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잃어버린 나귀들을 찾는 것이 쉬울까요? 누가 훔쳐갔는지도 모르고 스스로 달아났는지도 알 수 없고 어디로 달아났는지도 알 수 없지요. 그러니 나귀 찾는 것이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어쩌면 저는 나귀 찾는 것을 포기했을지도 모르겠어요. 대충대충 이곳저곳 둘러보다가 아버지에게 가서 아버지 더 이상 못 찾겠습니다. 이렇게 넓은 데서 내가 어떻게 나귀를 찾을 수 있겠습니까? 그만 포기하시죠. 그렇게 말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사울은 다르게 행동하죠. 자신 앞에 놓여진 문제 상황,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대하는 사울의 모습은 참으로 인상적입니다. 그 장면은 저에게 사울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이 먼저 떠오르는 저에게 사울의 이런 점은 너가 본받아야 해 라고 성경이 이야기하는 것 같았습니다. 다 함께 사울이 어떻게 행동하는지 말씀을 읽어보실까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에브라임 산지와 살리사 땅으로 두루 다니되 찾지 못하고 사알림 땅으로 두루 다니되 없고 베냐민 사람의 땅으로 두루 다니되 찾지 못하니라. 여러분, 우리가 읽은 말씀 중에 계속해서 반복되는 문구가 있죠? 무엇입니까? 두루 다니되, 두루 다니되, 두루 다니되라는 말이 계속 반복됩니다. 사울은 여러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성실성을 보이죠. 사울이 나귀를 찾는 일에 얼마나 진심이었는가 하면 재림교회 성경 주석에 의하면 잃어버린 나귀를 찾기 위해서 3일 동안 사울은 50에서 60km를 족히 여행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 날마다 몇 보 정도 걸으면 좋다고 말합니까? 적어도 10,000보, 8,000보에서 10,000보 이상 걸으면 건강에 좋다고 말하죠. 10,000보 정도 걸으면 약 7km 정도를 걷게 되는데요. 그래서 사울이 걸은 걸음을 계산하게 되면 8일 동안 걸어야 되는 걸음입니다. 그런데 그 걸음을 며칠 만에 다 걸었다고요? 3일 만에 다 걸었다고 하는 것이지요. 정말 열심히 움직인 것입니다. 문제 상황에서 자신이 해야 하는 일을 충실하게 감당하는 것이죠. 우리가 사울하면 보통 무슨 생각을 합니까? 조급하고 불안이 많고 쉽게 포기하고 기다리지 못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저는 사울에게 이런 면이 있었다는 것이 신기합니다.
열심히 찾아보았으나 성실하게 자신의 일을 감당했지만 그 결과는 여러분 어떠했습니까? 우리가 열심히 일하는데도 불구하고 그 결과가 좋지 못한 것을 여러분 경험하시는 적이 있습니까? 최선을 다했는데 결과를 낳지 못하는 것은 우리도 경험하는데 여기 사울도 그러했던 것 같아요. 여기 사무엘상 9장 4절로 5절의 말씀에 보면 찾지 못하고 없고 찾지 못하니라. 그리고 마침내 그의 입술에서 돌아가자 말하죠. 여러분, 실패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돌아가자고, 그만 포기하자고 포기의 문턱 앞에 사울은 서게 된 것입니다. 문제의 상황을 해결해 보려 최선을 다하고 다하고 또 최선을 다했는데 루저가 된 것이죠. 정말 최선을 다했는데 그 결과가 실패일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십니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의 말씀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사무엘상 9장 6절로 8절의 말씀입니다. 대답하되 보소서 이 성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존중히 여김을 받는 사람이라. 그가 말하는 것은 반드시 다 응하나니 그리로 가사이다. 그가 혹 우리의 갈 길을 가르칠까 하나이다. 8절 사환이 사울에게 다시 대답하여 가로되 보소서 내 손에 은 한 세겔의 4분의 1이 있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려 우리 길을 가르치게 하겠나이다. 사울이 다 포기하고 돌아가려고 할 때에 사울은 그의 종을 통해서 권면을 받죠. 하나님의 사람이 가사라고 하는 곳에 있는데 우리가 그곳으로 갑시다. 그가 혹 우리의 갈 길을 가르칠까 하나이다. 종의 말을 쉽게 풀어보면 무엇 하자는 것입니까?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하자는 것이죠. 무릎 꿇어 보자는 것입니다. 다 포기하고 돌아갈 수 있는 그 상황이지만 그 전에 기도 드리는 일을 해보자는 것입니다. 실패의 상황 앞에서 하나님께 묻기 위하여 나아가 보자는 것이죠. 사울은 포기했지만 계속 같은 길을 함께 다녔던 누구는요? 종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사울에게 이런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사환이 있다는 사실은 큰 복이라고 생각됩니다. 사실 옆에서 격려해주는 사람이 있을 때에 사람은 포기하고 싶다가도 한 번 더 힘을 내게 되지요. 아람 장관 나아만 어떻습니까? 엘리사의 말도 안 되는 요구, 요단강으로 가서 7번 몸을 씻으라 하는 것이 이해가 되지 않아서 분노하죠. 나같이 고귀한 사람이 어떻게 저 더러운 흙탕물에 가서 몸을 씻을 수 있어 분노하여서 왔던 곳으로 돌아가고자 하지요.
분노 때문에 자신의 치료의 길을 잃어버리게 생겼습니다. 그때 여러분 어떠한 일이 있었습니까? 그와 함께 했던 종들이 격려와 지지를 하지요. 말로써 격려하죠. 더 큰 일도 하실 분이 이 작은 일을 못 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함께 선지자가 명한 대로 몸을 씻고 돌아갑시다. 그렇게 격려하는 격려에 의하여 어떠한 일이 벌어졌죠? 나아만이 그것을 좋게 생각하여서 요단강에 7번 몸을 씻었을 때에 그의 질병이 깨끗하게 나았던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지요. 어쩌면 나아만이 행동할 수 있도록 도왔던 것은 그 옆에 있었던 충성된 종들의 격려와 지지 덕분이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 삼육대학교의 성도들의 관계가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비난과 비판으로 힘을 잃게 하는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따뜻한 지지와 격려와 조언으로 서로에게 힘을 주기를 소망합니다. 모두 저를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저랑 기도하러 가보실까요? 다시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저랑 기도하러 가보실까요? 우리 하나님께 물어보십시다. 여러분, 새벽 기도에 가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목요 중보 기도에 참여해 보시는 것은 어떠실까요? 화요 기도에 오셔서 함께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것은 어떨까요? 하는 그런 말을 우리가 서로 이야기하고 나눈다면 얼마나 큰 변화가 우리에게 일어날까요? 주변에 힘들어하고 고민하고 걱정하는 사람들이 눈에 보일 때에 우리의 입술에서 어떤 말이 흘러나오는지 우리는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사울을 격려했던 사환과 같은 말이 우리의 입술에서 흘러나오기를 바랍니다. 삼육대학교에 가보십시다. 가서 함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기다리고 계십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실패라고 생각될 때, 다 포기하고 싶을 때 무릎을 꿇는 것은, 하나님께 물어보는 것은, 기도를 선택하는 것은 최고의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사울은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울이 시작. 사울이 그 사환에게 이르되 네 말이 옳다 가자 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사람 있는 성으로 가니라. 아멘.
여러분, 아멘 아닙니까? 사울이 기도하러 가기로 선택했다고 분명히 성경은 이야기하죠. 사울은 더 이상 찾을 수 없어 이제 그만 포기하고 돌아가자라는 생각이 들 때에 하나님께 기도해 보시는 것이 어떠겠어요? 라는 권면을 받고 기도하기로 선택하지요. 하나님께 묻는 것을 도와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 곳으로 가기로 지혜로운 선택을 한 것입니다. 저는 이 선택을 위대한 선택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기도하러 가자고 하는 종의 권유도 중요했지만 사울 자신이 기도하러 가기로 선택했다고 한 것은 더욱 중요한 것이지요. 왜냐하면 종의 권유가 권유로 끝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기를 권유받았을 때에 사울처럼 선택하기를 저는 간절히 기대합니다. 여러분, 누군가 기도하십시오, 기도하자 말할 때에 여러분 그 초청을 거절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울처럼 가자, 우리가 그렇게 하자 하는 결단을 내려야 할 것입니다. 내 말이 옳다, 가자. 자, 집사님 가십시다. 장로님 빨리 가시죠. 목사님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기도하러 갑시다. 여러분, 기도함을 권유받을 때 거절하지 않는 것은 어쩌면 여러분 인생의 방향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선택을 하는 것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다 끝났다는 생각이 들 때에 이제 그만하고 돌아가자, 포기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올 때에 무릎을 꿇기로 선택하는 것, 그것이 최고의 선택입니다. 왜냐하면 얼마나 좋은 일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우리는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기로 선택한 사울에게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오늘 본문 사무엘상 9장 11절부터 10장 1절까지의 말씀에서 우리는 확인할 수 있는데요. 사울이 기도하기로 선택한 결과는 첫 번째, 선지자 사무엘을 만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뜻을 묻고 대답해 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난다고 하는 것, 여러분 얼마나 큰 행복입니까? 나의 어려움이 있을 때에 나의 고민을 들어주고 나에게 적절한 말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곁에 있다는 것, 그것만큼 행복한 사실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기도하기로 선택하였을 때 사무엘을 만나게 하셨다는 것이죠. 어쩌면 여러분이 기도하기로 선택하시면 하나님은 여러분에게도 이러한 귀한 사람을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실 것임을 저는 믿습니다. 두 번째, 기도하기로 선택한 결과는 무엇인가 하면 사무엘상 9장 20절의 말씀에 나오는데요. 사흘 전에 이른 내 암나귀들을 염려하지 말라 찾았느니라.
나는 이제 더 이상 찾을 수 없다. 나는 이제 집으로 아버지가 걱정하시니 이제 그냥 돌아가는 것이 최선의 마지막 선택이라고 여겼던 사울. 그 사울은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일이 그에게 일어난 것이죠. 내 암나귀들을 찾았다 말씀하시는 것이죠. 사무엘을 만났을 때의 첫 마디가 암나귀들을 찾았다는 말이었습니다. 자신은 실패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그만 포기하자고 생각했었는데 기도하기로 선택하자마자 이미 그 문제가 해결되어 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통해서 알리신 것입니다. 이미 묻기도 전에 하나님은 사울의 마음을 아시고 이미 응답하고 계셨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동일한 약속을 주시죠. 함께 큰 목소리로 읽어보실까요? 그들이 시작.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그들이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들을 것이며. 얼마나 소중한 약속의 말씀입니까? 우리가 기도하기로 선택하면 하나님은 이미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들으시고 응답하시기 위해 준비해 놓고 계신다는 사실은 엄청난 일인 것이죠. 기도하기로 선택할 때 이미 응답을 시작된다는 성경의 예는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예가 다니엘서 10장 12절의 말씀에 나오는 다니엘에 관한 말씀이죠. 다니엘이 2300주의 예언으로 고민하고 힘들어하고 그렇게 기도로 씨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천사를 보내셔서 그에 대한 응답을 주시고 하시는 말씀 가운데 다니엘서 10장 12절에는 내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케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내 말이 들으신 바 되었다. 가브리엘 천사를 통하여서 그의 기도가 언제부터 응답되고 있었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시는 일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하실 때 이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기도하기로 선택할 때 이미 응답은 시작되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울이 기도하기로 선택하였을 때에 그가 얻은 가장 아름다운 결과는 무엇인가 하면 사무엘상 9장 26절로 10장 1절에 나오는 그가 생각지도 못했던 일이 벌어졌는데요. 여기 붉은 글씨로 된 말씀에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는 이제 잠깐 서 있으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네게 들리리라. 이에 사무엘이 기름병을 취하여 사울의 머리에 붓고 입맞추어 가로되 여호와께서 네게 기름을 부으사 그 기업의 지도자를 삼지 아니하셨느냐.
여러분, 사울이 기도하기로 선택했을 때 사울에게 생각지 않은 응답이 이르러 왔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는 것이었습니다. 사울은 나귀를 찾으러 구하러 갔지만 하나님께서는 더 큰 뜻이 있으셨던 것이죠. 저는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응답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크고 위대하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기대하면서 기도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오늘의 장면을 보면서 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것을 예비해 두신 하나님, 여러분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우리가 구하는 것보다 더 위대한 것을 준비해 놓으시고 계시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저는 이 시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에 감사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여호와의 말씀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말씀하시는 이사야서의 말씀이 우리에게도 이루어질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기도한다면 여러분, 우리의 삶이 얼마나 달라질까요? 우리가 아는 대로 일이 벌어진다면 재미가 없겠지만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엄청난 축복이 나에게 이르러 온다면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고 따르는 것이 얼마나 즐겁고 행복할까요? 기대되지 않습니까? 사울이 기도하기로 선택한 결과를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사울이 구한 것은 잃어버린 암나귀들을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 구했지만 하나님께서는 풍성하게 응답해 주시죠. 그가 구한 것 암나귀들을 찾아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를 이스라엘의 지도자 왕으로 기름 부으시는 생각지 않은 하나님께서 가장 주고 싶으셨던 것을 주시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가 벌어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삼육대학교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어려움과 실패의 순간을 만납니다. 그럴 때 우리의 마음속에서는 이런 말이 스쳐 지나가죠. 이제 끝이야. 다 해봤는데 안 되잖아. 더 이상 나에게는 희망이 없어. 이제 그만 포기해야겠어. 그 순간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저는 오늘 이 저녁 여러분에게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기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붙드는 길을 선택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삶 속에 더 크고 놀라운 역사를 이루실 것입니다. 때로는 실패라고 생각했던 그 자리가 하나님께서 가장 위대한 것을 준비하시는 자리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면, 무릎 꿇으면 하나님이 준비하신 새로운 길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혹시 스스로 할 힘이 없으시다면 우리 옆에 있는 분들을 바라보며 이렇게 말해 보십시다. 옆에 있는 분 한번 바라보시고 말해 보십시다. 저를 따라 하십시다. 기도하십시다. 무릎 꿇읍시다. 하나님께 나아갑시다. 여러분, 이 시간 포기의 문턱에서 무릎을 꿇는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얼마나 위대한 선택인지를 우리는 확인하였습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의 마음속에 포기하고 싶은 일이 있습니까? 이제 다 끝났다고 생각하는 일들이 있습니까? 최선을 다했는데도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것을 생각하면서 지금 이 자리에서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께 기도로 올려드리십시다. 함께 고백하십시다. 주님, 저는 포기하지 않고 주님께 나아갑니다. 저를 따라 하시겠습니다. 주님, 저는 포기하지 않고 주님께 나아갑니다. 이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바라고 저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포기하고 싶을 때 무릎 꿇는 성도로 성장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수해와 더위로 고통받는 국민들을 위해서 특별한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비가 와서 침수가 돼서 어려움을 겪었는데 또 침수가 돼서 괴로움을 겪고 있는 호남 지방의 분들이 많이 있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역사를 만들어 주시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개인 기도의 제목을 함께하여 음악이 마칠 때까지 기도의 시간을 가지고 제가 마지막으로 축도하겠습니다.